마지막으로 기름을 건강하게 사용하는 세 가지 습관. 기름을 다양하게 섞어 쓰세요. 올리브유는 정말 다재다능한 기름이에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향이 풍부하고 열에 약해서 샐러드나 드레싱용으로, 라이트나 퓨어 올리브유는 정제되어 있어서 볶음이나 구이용으로 좋아요. 여기에 저온 압착한 들기름이나 아마씨유를 생식용으로 함께 섞어주면 오메가3 지방산까지 균형 있게 챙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루 총 지방 섭취량은 전체 열량의 25에서 30% 정도로 조절하세요. 출처 WHO 식단 영양 및 만성질환 예방 2023. 그럼 전체 열량의 25에서 30%란 얼마나 될까? 예를 들어 하루 2000kcal를 먹는다면 지방은 하루 약 55g 정도예요. 기름으로 따지면 밥숟가락으로 하루 2큰술 정도, 여기에 견과류 한 줌이나 아보카도 반 개 정도 추가면 충분합니다. 예를 들어 아침 계란 1개와 견과류 약간, 점심 볶음용 올리브유 1큰술, 저녁 샐러드에 들기름 1큰술, 이 정도면 약 50에서 60g 지방 섭취, 즉 전체 열량의 25에서 30%에 해당합니다. 생각보다 많지 않죠? 적당히 섞어 쓰면서 양만 잘 지키면 기름은 오히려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조리 온도는 낮게, 시간은 짧게, 약불로 조리하면 산화도 줄고 영양 손실도 적습니다.